감각적인 인테리어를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은 역도 가깝고 옵션도 다양한 부천의 신축빌라입니다. 옵션만 다양한 게 아니고요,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다양한 야외 활동도 가능합니다. 보조 쿡탑을 비롯해서 주방 옆 다용도실까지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한 개동 다섯 개 층, 총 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쓰리룸 세대와 복층 세대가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는 현장이에요. 그 중에서 오늘은 넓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부천역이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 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고요. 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가까운 곳에 부천 자유시장과 이마트, 대형마트까지 있기 때문에 장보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해당 현장 건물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실은 정방향에 가까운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한쪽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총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문은 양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투명 유리라서 개방감이 정말 우수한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전실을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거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거실은 굉장히 화사하고 밝아요.
맞아요.
네, 전반적으로 이게 거실이라는 게 집안 분위기를 결정하는데 오늘의 집 거실은 정말 밝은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참 화사한 것 같아요.
화사하고 또 특색까지 있어요.
네.
일단 거실 바로 옆에 주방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오픈형 가벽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감각적인 인테리어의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바닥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집안 모든 공간 일관성 있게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살펴보면 천장은 층고가 높아 보일 수 있도록 우물형 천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메인등을 비롯해서 사이드 쪽으로 간접등까지 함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한쪽 벽면이 포세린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양쪽 벽에 티비선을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자분들 취향에 따라서 소파와 티비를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렇죠. 장점이고요. 그리고 거실 창 너머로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 선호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그만큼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테니까요. 테라스로 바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폭도 폭이지만 넓이도 길이도 상당히 길어요. 이 정도면 뭐 웬만한 야외 활동은 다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가운데 테이블 놓고 야외에서 식사하시는 분위기 내기에도 아주 적합하고요. 뭐 식물을 기르시거나 창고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답답할 때 나오셔서 바람 쐬기에는 더없이 좋겠죠. 펜스 높이도 상당히 안정감 있는 높이로 되어 있고요. 야외 조명이 있습니다. 야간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아주 실용적인 테라스예요. 자, 이렇게 만족감 좋은 테라스 살펴봤으니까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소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거실을 지나서 옆에 있는 첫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길이가 상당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길죠, 길이가?
아, 네, 면적 좋네요.
네, 면적 아주 좋아요. 침실로 활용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에도 벽걸이 티비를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여기도 콘센트가 되네요.
네, 뭐 티비 놓고 소파 놓으신 다음에 영화관 분위기를 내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침실로 활용하기에 좋은 이유가 천장을 살펴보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까지 너무 좋아요. 무더운 여름에도 부담 없이 편안한 생활이 가능한 첫 번째 방이었고요.
아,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면적은 아주 넓고요. 자, 여기가 메인 룸이에요. 오늘의 집에서 안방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문 쪽이 어, 자루형으로 면적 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문 열고 닫기 할 때 전혀 제약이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안방이니까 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의 집은 각 방마다 전부 다 에어컨이 있습니다.
아, 옵션도 좋네요.
옵션도 좋고 콘센트가 엄청 곳곳에 있어요. 지금 여기에도 티비 설치하실 수 있도록 높은 곳에 다양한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이니까 서브 욕실도 있습니다. 자, 서브 욕실은 음, 상당히 알찬 시설로 되어 있는데요. 변기 옆쪽으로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 그리고 슬라이드 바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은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건 등의 욕실용품 수납하기에 아주 좋은 거울장이에요.
알차네요.
자, 알찬 서브 욕실이 있는 안방이었고요. 이제 메인 욕실 살펴볼게요. 자, 메인 욕실은 면적은 기본적으로 자루형으로 되어 있고요.
바깥쪽이 넓고 안쪽 샤워 공간이 안정감이 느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반, 어, 반다리 세면대와 변, 변기 그리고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 서브 욕실과 동일하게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아주 큼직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 공간 안쪽에는 선반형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방 타일이고 벽면이랑 타일 색이 뭐 차이가 없습니다. 이질감이 전혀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샤워 공간 자체가 안정감이 있어, 느껴져요. 아늑합니다.
네, 맞아요.
자, 메인 욕실에서 나오면 다음은 현관 맞은편 쪽에 위치해 있는 주방을 볼 텐데요. 자, 주방도 볼거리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아까 거실과 이어지는 가벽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느껴지고요. 여기를 이제 식탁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더 좋은 게 보조 쿡탑이 있기 때문에 뭐 전골이나 뭐 음식의 온도 따뜻하게 유지하시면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픈형 매립장을 비롯해서 상부장과 하부장 통해서 주방용품 여유있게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매립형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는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가 좋은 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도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아, 좋네요.
장, 네, 장방형 구조이고요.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뭐 수전이 있으니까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나위엔 일 등급 보일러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방 하나 남았죠.
네, 맞아요.
네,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해 있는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반듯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늑합니다. 여기도 면적은 침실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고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은 옷방으로 사용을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네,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마지막 세 번째 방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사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